유형원은 생전에는 그냥 칩거하여 책만 썼고 그 책이 백 년 후에 빛을 보며 실학자들을 양성했다. 조선 실학의 시조 반계 유형원 편입니다. 천육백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일 광해군 때 태어나서 천육백칠십삼 년 삼월 십구일 현종 때까지 오십일 세를 살았다. 반계 유형원은 외가인 한성 소정릉동에서 예문관 금녀를 지낸 유흠의 아들로 태어났다. 그는 실학자 성호 이익의 육촌형으로 오십구 세의 나이차로 인해 성호 이익은 생전에 유형원을 보지 못하였다. 대부 계열이었던 아버지 유흠은 유형원이 돌이 갓 지난 천육백이십삼 년 사월 인조반정 직후 유몽인의 옥사에 연좌되어 광해군 복위를 꾀했다는 누명을 쓰고 이십칠 세의 나이에 매를 받고 죽었다. 유형원은 아버지 유흠이 의문의 죽음을 당한 뒤 외삼촌 이원진과 호조판서를 지낸 고모부 김세렴에 의해 양육되었으며 그들의 문하에서 평생 학문에 전념하게 되었다. 훗날 안정복은 유형원의 연보에서 당쟁이 횡행할 때에 태어나서 세상을 등지고 스스로 저술하기를 즐기셨다고 하여 유형원이 실학자로서의 길을 걷게 된 데는 당쟁이 큰 원인이었음을 증언하였다. 일각에서는 그가 관직에 출사를 거부하게 된 원인으로 아버지 유흠의 비명행사가 원인이었다는 시각도 있다. 유형원은 어려서부터 놀라울 정도로 정확한 암기력과 뛰어난 분석력을 가지고 있어 주변 어른들을 자주 감탄케 하였다. 다섯 살 때 이미 산술에 통하였고 글을 읽으면 대체적인 뜻을 알았으며 또 곧 그것을 암기하였다고 한다. 유형원은 오 세에 글을 배우기 시작하여 칠 세의 서경, 팔 세의 경사를 읽고 그 깊은 뜻을 터득하였으며 구 세 때 주역을 읽었다고 한다. 십 세 때부터 유형원은 경전 이외에 백과서를 섭렵하여 능히 이를 터득하여 주위로부터 천재라는 소리를 들었다. 외종조부 이지안은 정은창의 문하에서 허목 등과 함께 수학하였는데 이런 인연으로 그는 외종조부 이지안의 동문인 허목을 찾아가 가르침을 받기도 하였다. 유형원은 당시 과거제의 폐단이 극심한 것을 보고는 과거에 응시하라는 이원진, 김세렴, 허복 등 스승들의 권고와 할아버지의 부탁을 거부하고 과거 시험에 응시하지 않았다. 그는 북인계 인사의 자손이라는 이유로 출사에 제한을 당했고 실망한 그는 이후 관직을 단념한다. 십사 세인 천육백삼십육 년 병자호란이 일어나 가족과 함께 강원도 원주로 피난하였다가 다시 한성부로 돌아왔다. 십칠 세인 천육백삼십구 년 풍산 심씨 시문의 딸과 혼인하였다. 이십일 세인 천육백사십삼 년 고모부 김세렴이 함경감사로 임명되자 그를 따라 함경도로 유람하며 북방지역의 실상을 경험할 수 있었다. 유형원은 과거 공부 대신 국토 곳곳을 여행하며 백성들의 참담한 실상을 피부로 느끼고 실생활에 대한 살아있는 공부에 관심이 있었다. 이런 경험은 그의 학문의 중요한 밑거름이 되었다. 훗날 동국여지지의 편찬이나 대표작 반계수록에서 토지제도, 농업, 교육 문제에 대한 다양한 개혁안을 제시할 수 있었던 것도 전국을 돌아다니며 민생의 현실을 목격한 덕분이었다.
그러나 그 와중에 이십이 세인 천육백사십사 년 할머니의 상, 이십육 세인 천육백사십팔 년 어머니의 상을 당했으며 할아버지의 건강도 점점 나빠졌다. 이십칠 세인 천육백사십구 년 경기도 여주로 이사하였는데 이곳에서 백호 윤휴를 만나 알게 된다. 자주 만나 교분을 쌓게 되면서 그의 재주와 사람 됨됨이를 알아본 윤휴는 조정에 출사한 이후 여러 번 유형원을 학덕이 높은 인재라며 추천하였으나 그는 이를 모두 사양하였다. 이십팔 세인 천육백오십 년 과거에 응시하라는 할아버지의 거듭된 부탁을 차마 거절할 수 없었던 그는 처음으로 과거에 응시하였다. 그렇게 첫 응시한 시험이 생원 진사시였지만 낙방하였고 유형원은 이듬해 다시 한번 과거에 응시하였으나 또 낙방하였다. 유형원은 그해의 각종 과거시험에 계속 응시하였으나 번번이 낙방하였다. 그는 과거시험에 떨어질 때마다 충청도, 경상도를 여행하며 입신양명보다는 현실에 뿌리박은 학문의 필요성을 더욱 절실히 느꼈다. 또한 과거제도가 소수의 문벌 가문의 재력과 연줄로 당락이 결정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과거제도에 대한 폐지론을 주장하기도 했다. 이십구 세인 천육백오십일 년 할아버지 상을 당하여 이 년 후 복상을 마치고 삼십일 세인 천육백오십삼 년 유형원은 조상의 땅인 전라도 부안으로 거처를 옮겨 경독하는 한편 저작에 힘쓰고 이상적 세상을 건설하려는 이념에 몰두하였다. 유형원의 반계라는 호는 그곳의 이름을 딴 것이다. 그는 부안으로 갈 때 각종 서적 만여 권을 가지고 갔고 이후 이십 년간 이곳에서 저술에 전념하면서 여생을 보내게 된다. 삼십이 세인 천육백오십사 년 진사과에 합격하여 진사가 되었다. 삼십사 세인 천육백오십육 년 우리나라 최초의 개인이 펴낸 전국지리서인 동국여지기를 완성하였다. 유형원은 병자호란 때 국왕이 청나라에 항복하고 삼전도비를 세운 치욕을 견디다 못하여 북벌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을 세워 조정에 건의하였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그러나 그는 청에 대한 복수를 하려고 말을 기르며 말을 타고 하루에 삼백 리를 달리는 기마 연습을 했고 좋은 활과 조총을 마련했으며 집안의 종들이나 마을 사람들에게 군사훈련을 시켜 이백여 명의 군민들을 단련시키기도 하였다. 사십육 세인 천육백육십팔 년 스승 허목이 현종에게 유형원이 국왕을 보좌할 재주를 가진 인재라며 발탁을 건의하였고 윤휴가 그를 식견 있는 선비라며 추천하였으나 사양하고 관직에 나가지 않았다. 사십팔 세인 천육백칠십 년 이십여 년간 집필해오던 그의 대표작 반계수록을 완성하였다. 그가 쓴 반계수록 이십육 권에는 그의 사상과 이념, 이상국가 건설의 구상이 실려있으며 그동안 겪은 농촌 생활에서의 체험과 농촌경제의 안정책 등을 제시한 경세제민의 정책론책이다. 천육백칠십삼 년 향년 오십일 세의 나이로 사망하였다. 슬하에 일남 육녀를 두었다. 사후 부안 독립서원 등에 배향되었다. 그가 죽고 이듬해인 천육백칠십사 년 그의 문인들이 그의 서적 반계수록을 조정에 바쳤으나 주목받지 못했고 사 년 뒤 그의 절친한 친구였던 배상류가 그의 반계수록의 내용을 언급하며 이를 숙종에게 바쳤지만 역시 외면당하였다. 그의 학문이 관심을 받기 시작한 것은 영조 때로 서인이었던 홍계희는 일찍이 그의 저서 반계수록을 읽고 감화되어 이를 실전에 적용하려 하였으며 이후 정조 때에 가서는 그의 학문과 사상에 폭넓은 관심을 갖게 되었다.
반계 유형원과 동시대의 인물로 반계수록을 읽고 감탄에 마지 않았던 학자로는 소론계의 대학자 명재 윤증과 그의 뛰어난 제자 덕촌 양덕중이었다. 이들 스승과 제자가 최초로 반계수록의 진가를 알아주어 끝내는 책이 간행되는 기회를 맞게 되었다. 윤증은 유형원보다 칠 세 연하로 팔십삼 세이던 천칠백십일 년에 반계수록을 읽고 크게 감명받아 유형원이 타계하고 삼십팔 년 뒤에 책에 발문을 썼다. 윤증에게서 책을 빌려 읽어본 제자 양덕중은 더 감탄한 나머지 영조에게 상소하여 책의 간행을 권하였고, 이래서 유형원이 타계하고 구십칠 년 뒤인 천칠백칠십 년에 책은 간행될 수 있었다. 반계수록에 나타난 사상적 특징은 나라를 부강하게 하고 농민들의 생활을 안정시키기 위해 토지제도를 개혁해야 하며, 그렇게 해야만 농민들에게 최소한의 경작지를 분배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는 이 책에서 토지는 국가가 공유하고 신분에 따라 재분배하자는 균전제를 주장하였다. 그 밖에도 병농일치의 군사제도, 즉 부병제의 실시를 강조하였고, 과거제의 폐지와 공거제 실시, 신분제 및 직업세습제의 개혁, 학제와 관료제의 개선 등 다방면에 걸쳐서 국운을 건 과감한 실천을 강조하였다. 이와 같은 유형원의 주장은 실제로 실행되지는 못하였으나 개혁의지와 사상은 당시 재야 지식인들의 이상론이 되었으며 후학들의 학풍 조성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주었다. 특히 유형원의 학문은 실학을 학문의 위치로 자리 잡게 했으며, 생전 유형원의 얼굴을 본 적 없는 육촌동생 성호 이익과 그의 수제자인 안정복이 후일 유형원의 저서를 탐독하였고 후기 실학자로 불리는 정약용 등에까지 미쳐 실학을 집대성하게 하였다. 이익이 성호사설, 안정복이 잡동사니 같은 백과사전적 저술을 남긴 것도 다양한 학문에 능통했던 유형원의 영향이라 할 수 있다. 정조 때 정약용은 수원성을 축성하면서 그의 성지 축성 이론을 적용하였다. 유형원은 조선 실학의 시조로 평가되는 인물로 실제 정약용 같은 실학자들이 활동하던 때보다 백 년쯤 앞선 사람이다. 유형원은 생전에는 그냥 칩거하여 책만 썼고 그 책이 백 년 후에 빛을 보며 실학자들을 양성했다. 반계수록에 포함된 개혁 방안은 이후 대원군을 포함한 경세가들의 정책에 많이 반영되었고, 현재의 헌법에도 명시된 농사하지 않는 이의 농토 소유금지법의 근거가 되는 사상을 남겼다. 유형원은 스스로 벼슬을 포기하고 초야에 묻혀 살면서도 지식인으로서 세상을 올바르게 세우는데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사명감을 갖고 있었다. 그는 정묘호란, 병조호란을 겪은 뒤 피폐된 나라와 이와 관련된 사회적 제도의 모순, 전반적 경제 침체와 동요가 법제의 모순에 의한 것으로 파악하였다. 그는 이 시기의 법제를 수백 년 동안 폐단에 폐단이 쌓이고 오류에 오류가 이어져 마치 얽히고 설킨 실타래와 같다고 비유하면서 그 근본을 연구하여 뒤엉킨 것을 풀어야만 바로잡을 수 있다는 판단을 내렸다. 유형원은 밤이나 낮이나 서실에서 연구와 저작에 몰두하면서 그가 꿈꾸는 바람직한 사회를 구성하는 데 심혈을 기울인 선각자였던 것이다. 유형원의 묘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백암면 석천리에 있는 아버지 유흠 내외의 묘소 옆에 안장되어 있다. 지금까지 반계 유형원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